오늘은 10km 무조건 뛸 때까지 가보겠습니다.
늦은 시간에는 운동장을 뛰는데 요즘은 이렇게 동네에, 여기가 청평이거든요. 여기를 뛰고 있어요.
여기 길에서 뛸 때까지 뛰고 나머지는 운동장에서 마무리.
내리 저번처럼 왕복하면은 얼추 맞추네?
무조건 왕복은 해야 돼.
아니면 여기를 한 번 더 보자.
아, 여기도 한 번 더 돌자고?
이거 어디가 많이 뛰는 게 그냥 하고 편하긴 한데
어,
그래서 보면 나는 이제 똑같은 거 없으니까.
그래. 그럼 최대한
여기서 돌리고 거기는 그냥 길게. 그런 마음 편히.
위쪽으로 뛸게요.
다른 선수들도 벌칙했어요?
한 대도 있고 안 한 데도 있고.
그래도 아버님 선수 그 옆에는 그럼 했어?
한 군데는 했더라. 그래서 우리 것까지 하니까 주변이 좀 괜찮아졌어.
그 뱀 같은 거는 없었어?
살모사 산소에 있었어.
벌써? 아버님 선수에?
어, 그래가지고 그거 치우고 했어.
어머나. 사진 안 찍었어?
아, 동영상 찍었어.
어, 진짜. 아, 근데 그 아버님 선수에 올라갔어?
또아리 튀고 있더라고.
어머.
도망가지도 않아. 쬐깐한 게.
그래, 그때 내가 유튜브에서 봤는데, 그때 산소 하면은 쥐랑 뱀이랑 이렇게 먹어가지고, 그거 나오더라, 시신.
어, 어.
벌레들 막 이런 거.
도망갈 줄 알았는데 또아리 튀고 안 도망가.
아니, 새끼는 구분하기가 어려워요. 빨간색이 있어요?
아니, 빨간색은 없어요.
저기에요. 사자가 있을 수 있어요. 고기에 독이 있어요.
예.
죽이지 마시고 내보내주세요.
근데 안 움직이지, 얘? 아, 움직인다. 움직인다.
위험한 게 여기는 저기예요. 벌이에요, 벌.
어. 낫으로 이렇게 이렇게 해서 치웠어.
어. 원래 오빠 뱀 무서워하잖아.
쬐깐한 거야, 새끼.
그래도 그 중에서 오빠가 좀 몇 마리 봤어?
새끼, 새끼.
다 같이 갔어?
어.
어머, 그래.
큰일 날 뻔했다.
그리고 뱀 중에 또아리 트는 뱀은 살모사래.
아, 살모사가 그렇게 무서워요?
어, 엄청 센 거.
그럼 어떻게 그래요? 실제로 그래요? 실제로 하려고?
어, 어,
강아지 썼어요? 죽이진 않았고?
어,
준 거야.
어,
근데 스트레스는 괜찮았어? 좀 신기하지 않아?
다행이네. 그러게.
병원에서 스트레칭 해도 이게 뛸 때 아픈 거 말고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게 조금 약간 뻐근하더라고, 조금.
불편할 때가 있어. 어, 어.
아니면 뭔가 좀 되게 이상한 거죠?
근데 스트레칭 해주는 게 좋아.
그래서 별 같은 건 다행히 없었나 보다.
어, 거기가 원래 별은 많이 없고, 있으면 뱀이 있다 하더라고.
근데 해본 거 아니에요?
처음 봤지?
여긴 뭐야?
어디? 고등학교.
아, 이게 고등학교였어?
어,
아, 나 몰랐어.
체육관도 있잖아.
아, 여기 고등학교가 여기야?
어, 산 밑에.
아, 나 몰랐어. 아, 없었구나.
어,
이건 여기 이러한 공격까지.
그렇지. 오늘은 여기를 두 번 왔다 갔다 할게요. 속도는 이 정도면 돼? 여기서 돌릴까? 어떡할까? 여기서 돌리자. 저기 불편해.
오빠 무릎 풀렸다.
다
일단 무릎 풀렸어.
풀린 게 아니라 빠진 거네.
아,
오케이.
무릎 보호대가 옆으로 샜어요.
오늘은 진짜 차가 많이 다닌다.
주말이라 그래, 주말. 여러분, 오늘 토요일이고,
어, 차가 많이.
차가 좀 많이 다닙니다. 생각보다. 원래 낮에 했어야 되는데, 오늘 늦게 들어와가지고. 야, 오늘 땀 진짜 많이 난다.
땀 많이 나요?
여름처럼 나.
잠깐만, 이거 보이고 있어. 레깅스 입어. 옷 땀이 많이 나는
땀 진짜 많이 나. 땀 범벅이야.
아, 맞아. 소주. 근데 일부러 이거 하는 거 진짜 땀 났다, 이거. 뭐야? 아파?
감각이 없어져.
무릎이?
계속 뺐어, 한쪽을.
레깅스 매달아서 그런가?
모르겠네. 너무 꽉 해서 그럴 수도 있어.
몰라, 몰라.
자기 먼저 뛸래?
왜?
이거 줄게.
왜?
나 지금 걷고 걸을래. 여러분, 저는 지금 뛰다가 당이 떨어져가지고 배고파서 지금 빵 하나 먹고 콜라 하나 먹고 다시 뜁니다. 와, 씨, 원래 배가 안 고파서 그냥 뛰었는데 너무 배고파서 먹었어요. 와이프가 먼저 앞으로 뛰고 있고요. 다시 이제 정상적으로 뛰어볼게요.
원래는 10km만 뛰려고 했는데 이렇게 뛰다 보니까 운동장에 왔는데 9점 몇 킬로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오늘은 10km가 아니라 12km. 그래서 운동장 6바퀴 돌아서 12km 채웠고요. 여러분 축하해 주세요. 참고로 제가 영상을 찍다가 부랴부랴 영상을 껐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중간에 한번 오늘 땀 너무 많이 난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이상하다고, 너무 많이 난다고. 알고 보니까 제가 오늘 점심을 먹고 빵을 먹었어요. 그래서 배가 많이 안 고파가지고 저녁을 사실 안 먹었거든요. 괜찮을 거라 생각해서 나왔는데 알고 보니까 이게 이 에너지가 떨어지니까 식은땀이 난 거야. 식은땀이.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편의점 들어가서 요 빵하고 콜라 그렇게 사서 먹고 다시 뛰어서 12km <laughs> 뛰고, 와, 이거 먹으니까 다시 또 에너지가 확 충전이 돼가지고, 야, 인간이 이렇게 간사해. 이 충전이 되니까 또 이제 에너지가 확 생겨서 오늘 제가 운동한 지 3년 만에 처음으로 12km 뛰어봤고요, 여러분. 12km 뛰는데 아무 지장 없었어요. 근데 왜 12km에 멈췄냐? 내일 또 10km를 또 뛰어야 돼요. 내일은 대성리에서부터 남양주까지. 저번에 대성리까지 뛰었잖아요. 요번에는 대성리까지 가서 차 세워놓고 거기서 이제 남양주까지, 거기서부터 이제 또 다음에 할 때는 그 앞으로 가서 뛰고, 그런 식으로 해서 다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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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면 서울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여러분 기대해 주시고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고고!